가정 부흥회는 그날로 끝내라고 하는 거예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점점 더 Paul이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죄를 짓지 말라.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그래야만 마귀가 틈을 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날을 넘겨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마귀가 아예 그 집을 점령합니다. 마귀 집이 마귀 소굴이 돼요. 이거는 가정, 가정도 그렇고요. 교회도 그렇고 국가도 그래요. 피차 물고 뜯고 뜯으면은 멸망할까 조심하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하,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참 좋은 말씀이에요. 듣기는 속히 하라. 저도 때로는 말을 잘 못하는 말기를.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귀로 듣는 것이 네 배속, 사 배속이라면 말하는 거는 한 반 정도, 이 배속으로 더 줄이라는 거예요. 속도를. 성내기도 더디하라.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부정적인 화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부정적으로. 옆에서 사람을 죽이는데 화 안 나면 그건 잘못된 거죠. 그러나 여기서 화는 마귀가 좋아하는 부정적인 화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봅시다. 뭐가 나옵니까? 당 짓는 것이 나옵니다. 이 말의 그 원어의 뜻은 일용 근로자로 일한다, 그런 뜻이 있어요. 눈앞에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좋지 않은 방법을 쓰고 그래서 당파심을 조장하는 거예요. 또 성경에 보면은 진리에 반대하고 하나님 말씀에 반대해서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의 종들을 당을 만들어서 반대하는 경우에 이 말이 쓰여졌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사 절 이하에 Paul은 디모데에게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나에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알렉산더가 Paul에게 얼마나 고통을 주었으면 이름을 써놨습니까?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디모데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우리가 전도하는 하나님 말씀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을 대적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입니다. 자, 어딘지 아십니까? 잘 따라오세요. 그 다음에 분열함, 분열함입니다. 분쟁, 분열. 이거는 이기심이 좀 더 확대된 것입니다. 집단 이기심이에요. 외, 외래어로 님비 현상입니다. 에, 우리가 사는 이 지역은 안 돼. 여기다가 무슨 뭐 쓰레기장, 무슨 뭐 폐기물, 뭐 처리장, 뭐 화장장 이런 거 절대 들어올 수 없어. 에, 심지어 어, 그 남서울교회를 담임하셨던 그 홍정길 목사님이 지금 남서울 은혜교회 장애인들을 위한 그 어, 학교를 세워서 교회를 하고 계시는데 그 학교를 세울 때도 엄청난 그 반대 부딪혔어요. 그 지역 주민들에게. 님비 현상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역은 안 돼. 집값이 떨어져. 집단 이기심이에요. 이것도 육체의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보십시다. 어딘가요? 이단. 이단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스스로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만의 교리, 자기만의 어떤 신앙을 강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문제는, 문제는 성경에 위배되니까 문제인 거예요. 신구약 성경을 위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이비 이단들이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부활이 없다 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시한부 종말론자들 언제 예수님이 재림한다. 시간을 못 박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게 옛날 일입니다. 벌써. 지금의 일이 아니에요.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통일교, 신천지, 구원파, 하나님의 교회, 베레아. 그 밖에 사이비 이단 종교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Paul이 디모데후서 삼 장에 말했는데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지 분별을 하지요. 사이비입니다. 비슷하지만 아니, 어, 아닐 비자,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진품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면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다 교회 간판 달았고 장로교 간판 달고 감리교 간판 달고. 이단. 여러분, 이단의 출발은 다 기독교에서 출발한 거예요. 전부 다. 여기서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기독교 신앙을 믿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이 뭐 계시를 받다, 환상을 받다 이러면서 잘못되기 시작한 거예요. 성경보다도 자기 체험을, 경험을 더 우선시할 때 이단이 되는 거예요.
육체의 욕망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자기가 교주가 되니까 얼마나 여러분 신납니까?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이십일 절에 보시면 투기라는 것이 나옵니다. 에, 쉬운 단어니까 영어 단어 envy라고 하는 것입니다. 투기, 질투라고 하는 것보다 더 강한 것입니다. 마음속의 감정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직접 옮겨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거예요. 이게 투기예요. 시기는 그냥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뭐 셀쭉셀쭉거리고. 근데 투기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성경의 예를 들면 창세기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 투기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형들을 만나러 왔을 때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려 죽이려고 하다가 끄집어내서 돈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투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육체적인 욕망에 사로잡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사람으로 굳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나의 캐릭터가 되는 거예요. 나의 인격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과감하게 떨쳐버리지 못하면은 여러분 아주 잘못된 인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두 가지가 남았는데요. 이십일 절 봅시다. 에, 나머지 두 가지는 이십일 절에 술 취함과 방탕함입니다. 이거는 술과 관련된 육체의 열매들입니다. 두 가지가 세트로 나왔어요. 술 취함, 방탕함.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술 취함은 뭡니까? 글자 그대로 정도를 넘어서는 음주입니다. 노아도 방주에서 나와서 긴장이 풀려가지고 포도주를 조금만 마셔야 되는데 그냥 아주 그냥 완전히 취한 거예요. 아들들이 와서 흉을 보는데도 그것도 모르고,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어떻습니까? 소돔 고모라 성이 유황불로 심판받고 근처에 있는 굴 속에서 지낼 때 딸들이 이제 우리 후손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 남자라고는 아버지밖에 없는데. 그래서 아버지를 술을 잔뜩 먹이고 취해서 주무시게 한 다음에 아이를 낳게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술 취함.
술은 취하려고 먹는 겁니다. 그렇죠? 한 잔이든 열 잔이든 술은 취하려고 먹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술 취함은 방탕함으로 간다 그랬어요. 방탕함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술의 신 바카스가 아니라 바쿠스라고 부르는데요. 그리고 다른 신, 그런 신을 숭배하는 이러한 아주 술에 완전히 취하는 술잔치, 술잔치가 방탕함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미국에 있는 분에게 들었는데 미국 사람들은 성탄절 예배를 요즘은 다 그런가 모르겠는데 미국 교회인데 성탄절 예배를 십이월 이십오일 날 안 드리고 이십사일 날도 안 드리고 이십삼일 날 드린대요. 왜 그런가? 이십사, 이십오일은 가정 중심으로 가정에서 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정을 배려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교회 그나마 다니는 분들은 교회 오시는데 교회 안 다니는 분들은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흥청망청 이십사, 이십오 완전히 술 취하고 방탕하게 지냅니다. 어, 지난 금요일 날 그 엠비씨 스페셜 신년 특집 안철수와 박형, 박경철 씨에 대한 그런 그 특집 프로가 나왔습니다. 안철수 씨는 에, 지금 카이스트 석좌 교수로 있고 현대인들이 멘토로 삼고 싶은 인물 첫 번째로 그렇게 떠올랐습니다. 나이가 불과 서른아홉 살입니다. 또 박경철 씨는 시골 그 안동에서 병원을 운영하는 원장입니다. 마흔일곱 살인데 의사이면서 투자 전문가로 성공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 지방 대학을 다니면서 이 두 분이 지금 강연을 하고 있어요. 김제동 씨와 같이 대담을 나눴습니다. 어, 이십 대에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김제동 씨가 질문했더니 이 박경철 원장이 우리는 기성세대로서 대학생들에게 가서 제일 먼저 미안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강연을 한다는 거예요. 뭐가 미안한가? 기성세대로서 자기들은 지금 부를 누리고 명성을 누리고 있지만은 그러나 지금 대부분의 국민들이 어, 부익부 빈익빈 현상에 의해서 빈부를 이 가난을 대물림합니다. 반대로 물질 부도 대물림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재벌이면 아들도 재벌, 아버지가 가난하면 아들도 가난하고 대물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안철수 어, 이 석좌 교수는 요즘 베스트셀러 일 위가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인데 이 책은 일반적인 책이 아닙니다. 책 제목도 딱딱하잖아요. 그런데 일 위가 되었어요. 그 이유는 안철수 씨에 의하면은 우리 사회가 정의가 결핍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국민들 나름대로 문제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사본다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성공한 사람으로서 자기 친구들 동창회에 나갔을 때 친구들이 두 종류로 나뉘죠. 성공한 친구가 있고 실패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럴 때 친구들끼리 그냥 뭐 서로 격의 없이 허물없이 말합니다. 야, 너는 잘 될 것 같았는데 왜 이 모양 됐냐? 이렇게 농담 삼아 말하면은 그 친구는 머리를 긁으면서 내가 열심히 좀 했었어야 했는데 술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그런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술이 뭐길래 우리 사회는 지금 이 술 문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구정이 다 됐습니다. 구정 때 뭐 하십니까? 구정 때. 어, 여러분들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우리 한국 사람들은 구정 때 뭐 제사 지내고 식사하시고 술 한잔 하시고 또 모여서 고도리, 고스톱 치고 뭐 좀 윷놀이 하는 분들은 좀 낫고 그 다음에 뭐, 뭐 해요? 애들 세배하면 괜찮다 그러면서 세뱃돈 내야 되고 줘야 되고 어떤 놀이 문화가 우리는 이게 별로 없어요. 술 취해서 방탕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죄를 짓게 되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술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저는 부모된 우리들이 적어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서는 안 될 것이 몇 가지 있다고 생각해요. 술, 담배를 물려주면 안 됩니다. 물려준다는 게 이상하지만은 술, 담배를 허용하면 안 돼요. 기도해야죠. 본인들이 그거를 자제할 수 있도록. 그 밖에 여러 가지 죄를 짓는 것들이 있는데 자녀들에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물려주면 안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어떻게 술 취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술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인간적으로는 힘들어요. 지금 뭐 전자담배도 나오고 보니까 티비 보면은 뭐 참 재밌는 게 많아요. 술, 담배 문제, 뭐 다른 문제들, 이게 어떻게 해결할 길이 없어요, 인간적으로. 그런데 성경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다 해결되고 정리되고 끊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성령 충만 받는데 돈이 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 받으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아요. 결론적으로 왜 오늘 교회가 이렇게 침체되고 있는가? 왜 많은 목회자들이 이렇게 넘어지고 있는가? 왜 많은 교인들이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있는가? 교회의 문제가 뭔가? 교회 예산은 늘어나고 교회 건물은 화려해지고 대통령도 장로님이 되셨고, 그런데 교회는 옛날 같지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저는 이 한 가지를 지적하고 싶어요. 저를 포함해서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육체의 열매만 맺는 거예요. 사람들의 비난만 받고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우리 먼저 믿던 교인들은 목이 터져라 기도하고 사모하고 철야하고 금식하고 그런 시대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교회가 영적으로 메말라가고 있어요. 바울은 왜 이렇게 살면 안 되는가? 이십일 절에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경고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이렇게 육체적인 욕망을 따라 사는 자, 성령을 따라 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고 하는 거예요. 엄청난 일 아닙니까? 평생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활을 청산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너무나 쉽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략을 당하고 있다. 침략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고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말씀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말했습니다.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가? 예수님이 너희 안에 계신 줄을 확인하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말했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구원받는 게 아닐 겁니다. 직분이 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닐 겁니다. 문제는 성령 충만한가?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육체의 욕망을 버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가? 여기에 관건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요즘 신앙은 자유롭고 편하게 믿는 것에 길들여져 있어요. 압니다. 지금 제 설교가 좀 거부 반응이 오는지 알아요. 이런 설교가 좋은, 좋을 거 하나도 없죠. 편안한 신앙생활, 부담이 없는 신앙생활. 그러나 여러분, 깊이 생각해 봅시다. 오늘 과연 우리가 예수 안에서 내가 성령님과 함께 내가 살고 있는가? 주님이 오늘 오신다고 해도 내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내가 하고 있는가? 이십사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방법은 예수님 십자가에 나의 정욕과 탐심을 못 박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 충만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백구십 장 부르시죠.
옛날 찬송은 백칠십칠 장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충만하게 하소서. 정결하고 위로하사 충만하 사 절 정케하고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말 충만하게 하소서. 아, 우리 다 같이 말씀 기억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육체의 욕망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육체의 죄악된 열매를 맺지 않게 하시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을 주시옵소서. 애통하며 회개합니다. 정케하고 위로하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십자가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한 성도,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셨습니다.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을 따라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사모합니다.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새롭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 충만함을 받아 승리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린 물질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이 물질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되게 도와주시고 헌금한 성도들에게 하나님 심은 대로 거두는 역사가 있게 하시며 저들의 삶 속에 하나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미를 뜨는 성도들에게도 은혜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일일이 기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성도들 저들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